네, 안녕하세요. 월악산 꽃도령입니다.
안녕하세요. 더샤머니즘의 박감독이라고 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여태까지 월악산 꽃도령님과 한 2년 정도 지금 계속 여태까지 촬영을 해왔는데, 아마 이제 구촬영이나 어떤 이런 것들을 이제 굿이나 어떤 이런 행사들을 하셨을 때 아마 보신 분들은 저희가 또 이제 가까운 관계라는 걸 또 아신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많지.
예. <laughs> 그러다 보니까 친구예요, 그냥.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얘랑 한참 오래됐어. <laughs>
옛날만 해도 그때 이제 내가 이제 촬영 이제 시작할 때만 해도 참 많은 변화가 왔지. 한 2년 정도 해보니까 참 어떤 것 같아.
네. 정말 감사하고 좋고 또 뜻깊은 일들도 참 많았고 또 한편으로 또 조금 내가 조심스러워져야 되는 부분들, 또 내가 또 조금 내 스스로가 실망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많았지. 근데 사람들이 그런 얘기 한다? 이 유튜브 해가지고 바빠진 거 아니냐고 이러면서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 근데 요 박 감독님이 나랑 한 6년? 6년, 7년 이렇게 돼.
네, 그렇죠.
얘를 처음 만났을 때 나 굿하고 나서 내가 바나나 들고 가서 이거 먹고 <laughs> 이러면서 얘기했었단 말이야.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원래 처음부터 바빴던 무당이에요. <laughs> 여러분들.
맞아요.
그런 오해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
그때 참 신기했던 것 같아요. 갑자기 이제 갑자기 급존칭. <laughs>
<laughs>
아무래도 이제 방송이니까.
근데 이 유튜브를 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나 뵀어요. 그리고 또 정말 각계각층에 또 뭐 각 도에 또 외국에 계신 분들 뭐 이런 분들을 많이 만나 뵀는데 얻은 거는 사람. 그리고 또 내가 얻은 거는 무언가 내가 더 열심히 배워야 되겠다. 그리고 무언가 더 사람들한테 좋은 말을 해야 돼. 나 일주일에 한 번씩 이런 얘기하고 막 이러려면 우리가 2주에 한 번씩 만나서 이렇게 촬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머리를 막 저 짜네. <laughs> 그러다가 처음에는 막 저 짜냈어. <laughs> 나중에 이제 자포자기야. <laughs> 이제 이러면 시작인 거야.
그래서 더 많은 것들을 조금 더 심도 깊게 배웠고 조금 더 심도 있게 내가 알아가는 부분들도 없잖아 조금 많았고 또 많은 분들이 알아주시니까 또 이렇게 조신하게 다녀야 되고.
혹시 지나가다가 알아보신 분들이 있나요?
몇 분 있어요. 그리고 또 나랑 같이 일하는 이 선생님 따님 친구가 또 월악산 꽃도령을 안다고 <laughs> 그랬다고. 근데 내가 지금 되려 더 단정해지려고 노력을 하고 무언가 더 옷 입는 거부터 시작해서 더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게 옛날에 내가 어떻게 입고 다녔냐?
참 생각나는 건 항상 배꼽 티를 항상 입고 다녔어요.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짧은 티만 입고 다니지?
추리닝에. 근데 요즘은 그렇게 안 입고 다니려고 나를 알아보는 사람이 너무 많았어. 근데 옛날엔 진짜 엄청 애꼈어. 진짜로 막. 티셔츠도 막 하나 사면 막 3년씩 입고, 어? 막 바지도 하나 사면 무릎이 다 나오고 여기 보풀애기가 다 앉아서 이거를 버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이렇게 고민해가면서 살았어.
근데 참 재밌는 거는 그랬던 것 같아요. 이제 집에 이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촬영하기 전에 그냥 한번 집에 놀러 가서 이제 뭐 하나, 우리 꽃도령 씨가 뭐 하시나 이제 하고 이제 한번 놀러 가면은 뭘 항상 꼭 줘, 이렇게.
어. 음. <laughs> 너무 많으니까.
뭘 항상 뭘 하나 사더라도 하나 사지 않고 항상 세 개.
그래. 왜 그러냐면 하나 사는 것보다 세 개 사는 게 좀 더 싸 보여. 그리고 배송비 공짜 <laughs> 막 이런 게 있으니까 옛날에는 막 그 social commerce에 나오는 막 이런 게 이제 그때 당시에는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아니야. 샴푸를 사도 한 5개 사야 되겠는 거야. 그리고 또 이제 손이 크다 보니까 우리 집에 오는 손님들 조금 내가 마음에 가는 손님들이 있잖아. 그러면 이거 가져가, 이거 가져가, 이거 가져가. 뭘 줘? 난 주지 마. <laughs> 이러면서 내가 그래.
예전에 참 생각이 나는 게 이제 같이 원래 요즘에는 진짜 술 진짜 아예 안 먹지만 근데 예전에 이제 가끔씩 우리가 또 술 한 잔 먹고 할 때는 그때 이제 과일을 막 줘가지고 그 머리에 이고 가다가 <laughs> 술 취해가지고 그 길거리 엎어가지고
맞아요. 과일 짊어지고 울면서 주워가지고 다시 집에 가져가고.
아, 참.
그러잖아. 무당이 술 먹어도 되냐고. 먹어도 되지. 근데 그거 보면서도 막 이렇게 눈치를 보게 된다니까 요즘에. 옛날에 막 소주 12병씩 마시고 막 이러면서 그때는. 근데 나는 원체적으로 술을 많이 마시는데 안 취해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단정하게 또 집에 조신하게 걸어 들어가잖아.
완전 주당이죠.
<laughs>
그냥 이 표현이 많이 말술이라고 해야 되나?
어.
그래서 막 진짜 미친년 미친놈들처럼 막 뛰어다니고 막 안 그래. 나는 무당들 중에 그런 인간들이 많아.
나 취했어. 가야 돼.
나 집에 가야 돼.
가야 돼.
<laughs> 내가 스스로 취한 걸 알아. 그리고 이제 조금 불편한 거? 조금 단점이라고 얘기한다면, 단점이라고 할 건 없지. 당연한 거지. 되려 그런 거 있잖아요. 조금 더 냉정해져야 되겠구나. 조금 더 진실을 얘기해야 되겠구나.
그렇지. 그렇죠. 이제 뭐 워낙에들 이제 저도 유튜브 이제 무속인 선생님들을 찾아뵙고 촬영을 하다 보니까 그때는 처음 촬영할 때만 해도 이 질문을 뭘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맞아.
제가 저 전문가
<laughs> 근데 가면 갈수록 더한 게 이 무당들이 살아가는 게 다들 팍팍한지 정말 말도 안 되는 걸 가지고 말이 되게끔 어떻게든 만들어가지고 이런 상황들을 만들어 놓고 하면은 또 그거를 바로 수습해 놓을, 내가 뭔지 모르는 쓰잘데기 없는 오지랖이고 위협심인 거지.
네. 네.
근데 그것 때문에 욕을 참 많이 먹었다? 그게 단점이라면 단점이겠지. 그리고 또, 한 가지를 얻으면 한 가지를 잃어버리듯이 내가 무언가 뭐 부와 명예를 다 얻었으면 벌써 빌딩을 12채를 졌겠지. 근데 아까 전에도 말했다시피 나는 기명기국 아니면 끝까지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아니야. 그래서 난 그게 안 돼. 그리고 또 이제 굿을 할 적에도 이제 내가 처음에 이 영상을 시작할 적에는 조금 미숙했던 부분들이 있었지만 이제 연차가 지나면서 그만큼 더 배우고 이제 조금 더 괜찮아지고 더 나아지고 하다 보니까 이제 더 막, 아, 이건 이렇게 해줘야 돼. 아, 이건 이렇게까지 해줘야 돼. 돈 생각을 안 하는 거야, 이제. 가면 갈수록 더.
그게 문제.
그게 문제야. 근데 그래도 어떻게든 먹고 살아. 무당이 돈이 없으면 신당에 손님들이 와서 쌀 올리면 그거 가지고 이제 밥 해먹고 살면 되는 거고. 또 반찬 없으면 손님들한테 우리 집 김치가 떨어졌어 이러면 손님들이 또 도령님 이거 드세요 그러면서 김치 갖다 주고. 그리고 또 뭐 또 우리 손님 중에 한 분은 도령님 이걸 조금 잡숴봐요 그러면서 밤꿀 갖다 주고. 난 그런 거가 너무 감사한 거야. 그냥 근데 여하튼 남들보다 막 재산을 축적하지 못하니까 그게 조금 아쉽긴 해. <laughs>
한 2년 정도 해오면서 여태까지 옳은 소리를 했다라고 생각하시나요?
근데 똑같잖아요. 내가 누누이 얘기하는 거지만 나 역시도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있는 사람은 아니에요.
근데 그나마라도 다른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조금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순 없어도 내가 죽기 전에 관 속에 들어가서 난 그래도 당당하게 살았고 떳떳하게 살았어 라고 얘기할 수는 있을 것 같아.
난 이제 그런 면이 좋다고 나는 생각해요. 진짜 진심으로. 이게 제 나도 귀가 열려 있고 눈이 열려 있기 때문에 많이 보고 많이 듣다 보니까 요즘에 참 무속에서 일어나는 이런 현상들이나 이런 유튜브로 인한 이런 사회적 현상들이 상당히 점점 더 자극적이고 그리고 점점 좀 더 돈이 더 앞선다 그래야 되나?
네.
그런 시대가 돼가고 있는데.
맞아. 근데 내가 계속 영상에 이렇게 계속 남기잖아요. 남기는 내용 중에 그런 거 있잖아. 무당과 손님의 관계가 처음에 시작은 어쩔 수 없이 돈으로 시작될 수밖에 없다.
아유, 그렇죠.
근데 가면 갈수록 이게 인간적이게 되고 그 사람이 우리 집에 와서 인사를 드릴 적에 아직도 우리 집에 오시는 신도님들이 초하룻날 오시는 신도님들이 정말 빈손으로 딸랑딸랑 오셔서 이만큼 들고 가시는 분들도 많아.
아, 참 신기해. 저 성격이 어떻게 저 신도들 이렇게 많나?
<laughs> 그지? 나도 내 성격에 내 신도들 이렇게 비유짝 맞춰가면서 하는 거 보면 신기해. 응? 근데 그래도 마음이 가기 시작을 한다. 계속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보잖아? 마음이 가기 시작을 해. 얼마 전에 우리 집에 그 신도가 이제 동생을 데리고서 왔어. 손님이. 근데 정말 이렇게 좋지가 않았어, 수가. 그리고 정말 좋지가 않다. 이거는 조금 풀어내고 넘어가야 된다.
야,
그랬어. 그러고 나서 좋은 선생님이 계시면 그렇게 해서 하자 하고서 얘기를 했다. 근데 오늘 전화가 온 거야. 도령님 일해주세요 이러면서 전화가 온 거야.
음.
돈이 없잖아. <laughs> 내가 그랬어. <laughs> 무슨 돈이 있어? 아, 있어요. 없잖아. <laughs> 내가 그래서 그런 거야. 그 원래 보통 그러면은 다들 그래 언제 해? 이거부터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사실 뭐 눈앞에 돈이 사실 뭐 왔는데 찾아왔는데.
근데 나는 정말 길게 보고 싶어. 우리 집에 오시는 분들을. 난 그게 내 바람이야.
음.
그래서 또 단점이라고 하면 정말 가슴 아픈 손님들도 많이 보고 정말 이 뼈가 시린 손님들을 너무 많이 봤는데 그분들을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쉽지가 않아.
내가 뭐 그분들을 위해서 뭐 그 한 사람을 위해서 내가 뭘 해줄 수 있겠다? 그거는 내 오만이고 자만인 것 같아.
근데 참 이번에 우리가 봉사활동을 갔다 왔지만 저는 이제 촬영의 임무를 가지고 갔고 또 본연의 이 봉사의 의미를 가지고 갔지만 진짜 제 3자의 입장에서 촬영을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진짜 봤을 때 그 할아버지님께서 너무 감사하다고 막 눈물을 흘리시는데 와, 참 그게
맞아, 할아버지가 막국수 사줬어. <laughs> 그게 아니라 내가 계산을 하려고 했는데 막 굽고 말리시면서 막국수 값을 이렇게 내셨어.
예.
데려나 그게 너무 감사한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한낮 그냥 잠시 잠깐 가서 뭐 길게 해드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정말 그래도 거기 있는 것들을 싹 치웠잖아. 나는 계속 생각을 했다? 여기서 어떻게 살았지?
그치.
여기서 어떻게 살았지?
솔직히 진짜 일반인이 살 수가 없는 정도지. 진짜로. 그 정도면은 벌써 병 걸리고 벌써 병 나야지.
맞아. 작년인가 재작년에 그 냉장고 놔드렸잖아. 그 집에서 제일 좋은 게 그 냉장고야. 몇 년이 지났는데도.
근데 확실한 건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저도 어디 가서 이렇게 막 봉사활동을 하거나 뭐 이런 걸 사실 뭐 해본 적이 없어서 그런지 그때 이번 처음 가서 이런 것들 해보니까 아, 참, 아, 이런 맛으로 이제 사람들이 봉사활동을 하는구나.
넌 또 하고 싶어. 또 그렇게 어려움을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시면 또 이렇게 해드리고 싶어.
우리가 또 스트리밍을 잠시 잠깐 <laughs> 멈췄지만 또
멈췄는데. 예, 그럼 봉사할 때 이렇게 스트리밍 키고 사면 안 되냐?
그것도 좋고요. 예.
여하튼, 지금까지 이렇게 오면서 정말 많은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나눴고, 정말 많은 분들과 소통을 했고, 또 이 채팅창에서 친해지신 분들도 참 많아. <laughs> 그리고 또 직접 이렇게 오셔서 또 상담을 하면서 제가 그때 누구예요? 이러면서 하셨던 분들도 계시고, 그럴 때마다 가슴이 막 두근두근두근 막 이래. 앞으로 얼만큼 더 이어나갈진 모르겠으나, 여러분들을 정말 오랫동안 뵙고 싶고, 정말 막 내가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돼서 이렇게 눈 가리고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어, 나는. <laughs> 그러니까 여하튼, 긴 시간 동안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서 참 많은 얘기를 나눴고요. 다음 시간엔 좀 재밌고 막 흥미진진하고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데 그런 얘기가 이제 많이 없어. 영상 봐라, 이만큼을 해놨는데 얼만큼이.
아마 유튜브 무당계 그래도 약간 좀 고품질의 영상으로 가장 많지 않을까.
맞아요.
여하튼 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박 감독님이 도와서 정말 많이 일궈낼 수 있었고요. 많이 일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